안녕하세요. 웰에이징 매거진입니다. 오늘의 스토리 시작합니다. 한국인의 평균 수명은 팔십삼 점 칠 세, 역대 최고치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마지막 열네 살은 건강하지 못한 채로 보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 십사 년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됩니다. 누군가는 이 십사 년을 바꾸기 위해 매년 이십칠억 원을 씁니다. 하루에 백 알이 넘는 영양제를 먹고 삼십 명의 의료진이 칠십 개 장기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합니다. 미국 실리콘밸리의 억만장자 브라이언 존슨 이야기입니다. 그는 스스로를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이 측정된 인간이라고 부릅니다. 놀라운 건 그의 프로젝트 이름이 블루프린트라는 겁니다. 마치 건물을 설계하듯 자기 몸을 설계하겠다는 거죠. 이 년 만에 생체 나이가 오 점 일 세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노화 속도를 영 점 육구까지 낮췄다는 겁니다. 일 년이 지나도 실제로는 팔 개월 정도만 나이를 먹는다는 뜻이죠. 하지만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맥길대학교 약리학 교수 모셰 지프는 이렇게 말합니다. 존슨의 주장은 아직 과학적으로 충분히 검증되지 않았다. 이십칠억 원을 써도 확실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 이 질문에 답하려면 먼저 하나의 단어를 이해해야 합니다. 바로 롱제비티, 롱제비티입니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게 아닙니다. 얼마나 오래 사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건강하게 사느냐. 이것이 이천이십육 년 전 세계가 주목하는 가장 뜨거운 키워드입니다. 이 패러다임의 변화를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는 사례가 있습니다. 세계 최대 화장품 기업 로레알이 공식적으로 안티에이징이라는 단어를 버렸습니다. 대신 선택한 단어가 바로 롱제비티입니다. 노화를 적으로 보고 싸우는 시대에서 더 나은 방식으로 나이 드는 시대로 전환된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변화에는 숨겨진 배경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한국은 초고령 사회에 진입합니다. 전체 인구 중 육십오 세 이상이 이십오 퍼센트를 넘어서는 겁니다. 네 명 중 한 명이 노인인 사회. 이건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기서 정말 충격적인 수치가 있습니다. 한국인의 기대 수명은 팔십삼 점 칠 세로 오이시디 최고 수준입니다. 하지만 건강 수명은 육십구 점 팔구 세에 불과합니다. 그 차이 거의 십사 년입니다. 십사 년 동안 병원을 오가며 약을 먹으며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일상생활이 어려운 시간을 보내는 겁니다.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소득 상위 이십 퍼센트의 건강 수명은 칠십이 점 칠 세입니다. 하위 이십 퍼센트는요? 육십사 점 삼 세입니다. 그 격차가 무려 팔 점 사 년입니다. 같은 나라에 살면서 돈이 없다는 이유로 팔 년이나 더 빨리 건강을 잃는 겁니다.
롱제비티는 결국 불평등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과학은 이 문제에 어떤 해답을 내놓고 있을까요? 여기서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바로 메트포르민, 한 알에 백 원짜리 당뇨약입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역사상 가장 야심찬 노화방지 임상시험이 진행 중입니다. 이름은 TAME, Targeting Aging with Metformin. 열네 개 연구기관 삼천 명 대상 육 년 추적 프로젝트입니다. 이십칠억 원짜리 역노화 프로젝트의 핵심 성분이 아닌 백 원짜리 약이 노화를 늦출 수 있는지 검증하고 있는 겁니다. 더 놀라운 건 이 메트포르민의 항노화 효과가 영장류에서도 확인됐다는 겁니다. 뇌세포의 노화를 늦추는 효과가 원숭이 모델에서 입증되었습니다. 백 원짜리 약이 이십칠억 원짜리 프로젝트보다 더 검증된 효과를 보이고 있다니 이건 정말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진짜 충격적인 건 지금부터입니다. 미국 솔크 연구소에서 역사적인 실험에 성공했습니다. 늙은 세포에 젊은 세포의 전사인자를 주입했더니 생물학적 시계가 거꾸로 돌아간 겁니다. 시력이 회복되고 피부가 재생되었습니다. 노화를 되돌리는 기술, 이것은 더 이상 공상과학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기술에 실리콘밸리의 거물이 뛰어들었습니다. 오픈 에이아이의 씨이오 샘 올트먼이 레트로 바이오사이언스에 투자했습니다. 에이아이가 노화를 역전시킬 수 있는 단백질을 설계하기 시작한 겁니다. 씨이에스 이천이십육에서도 에이아이, 로보틱스와 함께 longevity tech가 삼 대 핵심 트렌드로 선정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이 기술들이 상용화되면 과연 누가 혜택을 받을까요? 이십칠억 원을 쓸 수 있는 사람들만? 씨엔엔은 최근 longevity 컨퍼런스를 취재하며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롱제비티 의학은 규제 사각지대에 있으며 인플루언서가 과학자보다 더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 사실 과학이 밝혀낸 장수의 비밀은 의외로 가까운 곳에 있었습니다. 블루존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전 세계에서 백 세 이상 인구가 유독 많은 다섯 곳의 지역입니다. 오키나와, 사르데냐, 이카리아, 니코야, 로마린다. 이 지역 사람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놀랍게도 이들의 비결은 최첨단 기술과 거리가 멀었습니다. 식단의 구십오 퍼센트가 식물성이었고 매일 자연스럽게 몸을 움직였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따로 있었습니다. 오키나와의 구십칠 세 할머니는 매일 텃밭을 가꾸고 이웃과 함께 차를 마셨습니다. 관계와 삶의 목적, 그것이 진짜 비밀이었습니다. 하지만 반전이 있습니다. 최근 일부 학자들이 블루존 데이터의 정확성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 지역의 출생 기록에 오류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블루존의 교훈이 완전히 틀렸다는 게 아닙니다. 다만 과학에서 중요한 건 맹목적인 믿음이 아니라 끊임없는 검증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육 년 롱제비티의 최전선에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더 퓨처라는 트렌드 연구소가 흥미로운 분석을 내놨습니다. 그들은 longevity라는 단어 자체를 아홉 개의 키워드로 풀어냈습니다. L은 lifestyle recoding입니다. 삶의 방식을 처음부터 다시 설계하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잠들 때까지 내 몸에 맞는 리듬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O는 에이아이 최적화 영양입니다. 이제 영양제는 남들 따라 먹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가 내 유전자와 혈액 데이터를 분석해 맞춤 처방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N은 신경 웰니스, 뇌 건강입니다. 치매는 갑자기 오는 게 아닙니다. 이십 년 전부터 조금씩 시작됩니다. 그래서 사십 대부터 뇌 건강에 투자해야 합니다. G는 글로우 스킨입니다. 한국의 K-뷰티가 글로벌 longevity beauty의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피부 노화를 단순히 가리는 게 아니라 세포 수준에서 되돌리는 기술이 각광받고 있습니다. E는 운동지능입니다. 그냥 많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똑똑하게 움직이는 겁니다. 내 나이, 체력, 유전 정보에 맞는 최적의 운동을 에이아이가 설계해줍니다. V는 나를 위한 가치 소비입니다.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소비가 아니라 오직 내 건강과 행복을 위한 투자입니다. I는 집에서 편안하게, 병원이 아닌 집에서 건강을 관리하는 시대입니다. 원격 진료, 가정용 혈액 검사 키트, 스마트 매트리스가 수면을 분석하는 세상이 왔습니다. T는 스마트하게 번영하는 삶입니다. 건강만이 아니라 재정적 안정과 사회적 연결까지 포함하는 진정한 의미의 웰에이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Y는 내면으로부터의 젊음입니다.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의 나이를 젊게 유지하는 것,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고 관계를 맺는 것, 이것이 롱제비티의 완성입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한국에서 고령친화산업진흥법이 시행됩니다. 의료, 돌봄, 주거, 금융, 여가, 이 다섯 분야에서 새로운 산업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실버 경제 시장 규모는 백이십조 원을 넘어설 전망입니다. 초고령 사회는 위기가 아니라 새로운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게 있습니다. 보충제 시장의 과대 광고, 엔에이디 플러스 보충제가 대표적입니다. 십사 일 만에 엔에이디 플러스 오십일 퍼센트 증가 같은 광고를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동물 실험에서 효과가 확인되었을 뿐 인간 대상 대규모 임상시험 결과는 아직 부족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투자자와 소비자가 점점 성숙해지면서 데이터 기반 기업만이 살아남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결국 이십칠억 원짜리 역노화 프로젝트의 주인공 브라이언 존슨이 내린 최종 결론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는 타임 매거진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최고의 longevity 팁은 무료이다. 충분한 수면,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단. 결국 가장 비싸고 복잡한 실험 끝에 도달한 결론은 누구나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롱제비티는 특별한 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팔십삼 점 칠 년의 삶에서 마지막 열네 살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 이 질문은 우리 모두의 것입니다. 오래 사는 것이 축복이 되려면 건강하게 나이 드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웰에이징 매거진이었습니다.